네, 오늘은 구연산 그리고 베이킹소다, 과탄산소다 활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마디로 구연산은 보니까 조금 그 이게 그래서 뭐 세탁을 할 때도 이 섬유유연제 대신 많이 씁니다. 베이킹소다는 찌든 때나 이런 것들을 그 닦을 때 굉장히 좋아요. 기름, 기름기나 기름 닦을 때 이렇게 기름때를 닦고 찌든 기름때를 닦고 설거지를 할 때나 뭐 과일 씻을 때, 왜냐면 베이킹소다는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 팩할 때도 씁니다. 찌든 기름때 같은 게 제일 정말 안 닦이는데 그때 정말 효과적이고, 어, 그리고 얘도 세탁이나 살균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세탁이나 살균을 사용할 때는 이제 과탄산소다를 좀 사용을 많이 해요. 얘는 표백이나 살균, 도마를 씻을 때라든지 흰색 옷 보면은 누래지잖아요. 거기에 이제 표백을 할 수 있다. 총체적 난국이로시다.
불빛이 이러니까 더 심각해 보여.
오늘 위해서.
오케이. 오, 네. 와우.
베이킹소다를 이제 빵 만들 때만 쓰지 마세요. <laughs> 비율은 베이킹 일, 물 이. 반 정도. 그래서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 이렇게 네, 있어요.
어, 해봐. 갈리나? 아, 이렇게.
음.
우와. 음.
흰색 아니면 다 세탁이 잘 돼요.
아, 그래? 오.